다음 대각형에서 도 꼭점에서 대각선을 모두 긋고 표의 빈칸을 알맞게 꼭지점 개수 요건 세 개, 요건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n개. 그죠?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수 여기서는 없어요. 자기 자신하고 양옆에 거 빼니까 여기서는 요렇게 한 개, 그죠? 여기서는 이렇게 두 개, 여기선 세 개를 그을 수 있는 거죠. n각형에서는 엔 마이너스 세 개. 그쵸? 네. 자기 자신 안 되고 양옆에 안 되니까. 자기 자신 안 되고 양옆에 안 되니까. 자기 자신 안 되고 양옆에 안 되니까. 그죠? 이렇게 무조건 빠지는 거죠. 그럼 실제 대각선 개수는 여기선 영 개. 여기서는 일 번에서 그은 거 한 개, 이 번에서 그은 거 한 개, 삼 번 한 개, 사 번 한 개 해야죠. 그죠? 한 개씩 네 점이 있는데 두 번씩 셌어요. 그래서 두 개의 대각선이 생기고, 한 점에서 두 개씩 다섯 점이 있죠. 그래서 열 개를 그을 수 있는데 두 번씩 센 거야. 그래서 다섯 개가 되고. 그쵸? 여기는 한 점에서 세 개씩 그을 수 있는데 그런 점이 여섯 개가 있거든요. 근데 두 번씩 셌으니까 아홉 개가 돼요. 한 점에서 엔 마이너스 삼 개씩 셌는데 그런 점이 n개가 있고 반으로 나눠야죠. 두 번씩 셌으니까.